샬롬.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집 여섯 번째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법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실제적 아들이 되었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우리로 그 안에서 살게 하려 하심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셨던 것과 같이 우리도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다스리며 살아갑니다. 나는 질병을 거절합니다. 나는 실패를 거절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복이 따라갑니다. 나는 축복받은 자입니다. 예수께서 영생을 가져오셔서 나는 예수님과 같은 종류의 삶을 삽니다. 나의 복은 언약궤입니다. 나는 이 땅에서 왕과 같이 살아갑니다. 왕의 말에는 권위가 있으므로 나는 왕과 같이 말합니다. 그러면 그 말은 말한 대로 역사합니다. 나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아멘. 일곱 번째, 그리스도인인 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하나님께서 친히 사신 특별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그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의 경이로운 행위를 내세우고 그분의 덕과 완벽함을 내보이려, 내보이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의 트로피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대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편지입니다. 사람들은 나를 보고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사람들은 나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내 삶의 구석구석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 고백 기도집을 통해서 어, 제가 느낀 점은 어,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천지를 지으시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새 피조물로 선택하셨고 어, 우리에게 모든 권세와 능력을 이미 주셨습니다. 어, 제 머릿속에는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 생각되지 않았었던 데가 많은데 새 피조물 고백 기도를 말하니 어, 그 말씀을 숙고하고 읊조리고 큰 소리로 말할 때 그 말이 제 마음판에 쓰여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각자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쌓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고 사는 어, 언약의 지체들이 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샬롬.